곡궁, 곡궁 영어로 뭐야? 어, bow. I will eat bow, bow. Yeah? 안돼. Bow, bow, bow. 어, 어. 좆됐는데요? 이거 아무리 봐도 red인데? 자, 이거 사고 팔고 레벨업해서 이렇게 선봉대 우주해줘. 루, 어? Lose, lose? 아, 지라고? 오케이, 오케이. Nice. 오케이, 곡궁, 곡궁. This, this, this. This, this. 내 생각엔. 카르마 삼성 말고 딱히 삼성각 안 봐도 돼, 이거. 어, 너가 원하는 구인스, 어, 난다요. 오, 비에프 난다요. 곡궁? 어? 수은도 되겠는데, 잘하면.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한 사발이 하실래예? I will roll seven level and 카르마 three star. You know? 지금 reroll에 아무 의미 없어. 돈 존나 잘 벌려고.
논란의 여지가
자, 나는 곡궁. 카르마 곡궁인데 카르마한테 곡궁을 줄 수 없으니까 팔 거니까 카르마 팔았다고 욕하지 말아주세요. 아흥? 아, 나한다, 나한다요! 회전목마! 잉. 오케이, 쉔, 카사딘, level up, 카사딘, get in. This alright? Yeah? 고연포 and he will kill, he will kill, yeah? You know? 카르마 get, okay, okay, I'm sorry, I'm very sorry. Very sorry. Okay, 너 들어가. Get out of here. 얘한테 이거 넣어놓고. 서풍? 서풍 어때? 레벨 칠 slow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엠오? No? 오케이, 소풍 만들지 말래. <laughs> 소풍을 왜 만들지 말라는 거야? 예, 아저씨. 카르마다. 오, 난다요. 곡궁? 아, 까비.
논란의 여지가
자, 여기서 레벨업 갈기고, 자, 이제 reroll 해야 돼, 여기서.
어, 아저씨 아까부터 카르마 카르마 하더만 왜 갑자기 카르마 하니까 난리를 치는겨? 검사가 또 야수 하나 뭐지? 하나가 이제 케일이 나와야 돼. 이거야. 이게 맞아. 롤 all gold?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여기까지. 이십 원 이자 받자.
스스로를 지키시오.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카사딘 삼성 못 볼 것 같은데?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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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리온의 이렐리아. 오케이. 와, 세다, 세다. 오케이, 난다요. 이렇게 해서 천상. No? Why, why? 아, 구인수, next time, next time, next time. 쇼진. 쇼진. 잠깐만, 근데 지금 뺄 게 없는데? 얘를 뺄 순 없잖아. 오케이, A level, A level, you know? A level, A level and 카르마. 오케이? 아씨, 뭐가 이렇게 많아? 지금 충분히 육검사가 나오긴 했어. 이번에 고연포까지 있어가지고 뭐 나쁘진 않거든 지금. 자, 이 카사딘은 삼성 보지 말자. 팔았다고 또 난리 나는 거 아니겠지? 자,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외국 문물 받아들이는 방송, 사제방송. 육검사 쓰레기 아닌가? 네, 쓰레기라고 했는데 고집을 피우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얼마나 쓰레기인지 제가 몸소 체험시키고 있습니다. 깨린? 깨린?
뭐야, 저게 뭐야? 쉔? This 쉔? This? 쉔? 쉔? 어? 드론이 뭔데? 아, 오케이, 쉔, 오케이. Next time, next time I will. 이겼어, 이겼어. Next time, 오케이. 어, 근데 센데? 아, 생각보다 센데? 당황스럽네. 복궁! 복궁! 야, 잠깐만, 제발. 한 번만 나와주면 안 돼? 조졌다. 오케이, 레벨업 가고 모렐로가 아니고 라바돈 해야 돼요. 지금 이 사람이 카르마에 미쳐 있어요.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you know? Very okay? This 어때? 이거 어때? 지크까지 어때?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know I know I know. Don't worry, don't worry. 딜뽕이란 게 있어요. 딜뽕. 오케이
우리에게 돈!
오케이 오케이.
당신의 실력은 형편없.
저 사람이 카르마가 저렇게 하면 그게 세지거든요. 보호막? 그걸로 K를 존, 내가 지금 또 이거 옆에 붙였다고 또 화났어. 오케이, 버릴게 버릴게. 안, 안 할게 안 할게. 에, get out, get out. Need 구인수. I know I know. You know I know we know. 어, 미스포춘? 오케이, 카르마 난다요. 이렐리아 이성 찍어야 돼.
보여줄 때입니다.
룰루 난다요 난다요. Change? Change 어때? No change? Change? No change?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난리 났어. 하지 말래 하지 말래. 카사딘 당연하지. 마나타가 훨씬 좋아. 팔아? 팔아? Get, 아, get out, get out? 나 돈 없어. <laughs> 너 팔진 또 말래. 구 렙? 나인 레벨? 야, 구 레벨에 삼성까지 보고 도대체 얼마나 바라는 거지? 야, 근데 쎄, 생각보다 진짜로. 진짜로 생각보다 너무 세서 좀 당황스러운데? 어, 구인수! 구인수! 아, 근데 뺏기게, 뺏기겠는데? 제발, 제발. 숨죽여, 숨죽여. 아, 이고연포? 이고연포 에버 아니냐? 오케이. 잠입자 K, 요즘 잠입자 날라가요. K, 이제 잠입자 하면 탱커 안 되고 무조건 날라가가지고 안 돼요. 뭐라는 거야? Get in? Get in? Get in? Get in?
오케이. 그래서 구렙 가서 룰을 넣자. 신비술사 받아야 돼. 롤 오알 구 레벨. 야, 미쳤어. 오, 좋긴 해. 어, 진짜 좋긴 해. 쓰레쉬. 근데 육검사 빠져서 안 돼. 어쩔 수 없어. 어, 이거 어때? 이거 아니야? 체인지 어때? 그리고 나중에 얘를 넣는 거지. 구 레벨 N. 얘가 그때? 그 다음에 천상이 들어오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드디어 나의 의견을 수렴해줬어. 감사합니다. 자, 이러면 카르마 또 데리고 왔는데? 와우, 와우, 난다요, 난다요. 존나 세, 존나 세. 이거 뭐야? 와우, 와우. 지크. Imagine the care with 구인수. 아, 케일에 구인수 넣는 상상했다고? 이거 한국 드립인데 어떻게 알지? 이거 그거 아니야? 본인 방금 뭐 하는 상상함 그거 아니야? 맞죠, 히카님 이거. 한국 드립 맞지, 이거? 야, 너 솔직히 말해. 너 한국인인데 외국인인 척 내 계정 망치려고 하는 거지? 어, 불어. 빨리 불어. Get in. 지크 누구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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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제발 빨리 말해줘. 아, 룰루 또 옆에 두면 안 될 수도 있어. 오케이. 쉔? 아, 근데 쉔 옆에 못 붙였는데? 이연판 한 번 날렸다. 아니, 이거 아직도 이렐리아가 일성이야. 이건 좀 아니다. 야, 세긴 세. 어허, 어허. 꺼져! Get out! Get out! Cut! Cut! 과연 이거 막으면 진짜 인정. 어? 야, 이 육검사의 재발견인데? 진짜로? 아니, 케일에 그 카르마가 계속 들어와서. 와우. 야, 이게 뭐야? 생각보다 너무 좋은걸?
룰루. 자, 돈 다 쓴다. 카르마 삼성 보고 있어요. 아저씨, 예? 안 나오는 거라고. 내가 뭐 안 넣고 싶어서 안 넣었나? 예? 자, 갑니다. 자야, 자야, 자야. 근데 아직도 일성 실화야, 이거? 오케이, 오케이. Wow, wow, 케일, wow. Wow. Stop? 어, 스탑? 오우, 야, 야, 야. 어, 뭐야, 뭐야. 어, 졌는데?
이 행성의 것을 추적한
아, 얘 대자연임 있네. 어쩐지 뭐가 많더라. 리렐리아, 리렐리아, 리렐리아. 아, 잠깐만. 룰루, 룰루 잠입? 뺏겼고. 카르마. 어? 어? 늦었어, 늦었어. 카르마밖에 없어. 먹을 게 없어. 수은 필요 없어, 나 솔직히. 롤? 롤, 롤, 스탑. 롤, 롤, 스탑. 미포 두 개야, 심지어. 아까 이 지수밖에 없었어. 스탑, 오케이. 초반 미포 업글돼 있음? 아니요? 초반 미포 업글 안 돼 있는데? 아, 여기까지 가서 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얘는 이기겠지. 죽검진? 얘는 지금 죽검진인데 해볼만 하거든요? 아흥? 아, 룰루 좋다? 아, 모데 죽고. 와, 케이 난다. 케이 고연포 난다요. 이거지, 이거지. 트럭이다, 트럭이다. 어, 죽여버렸어. 순방했는디? 지금 이걸 바라는 거 아니야. 그냥 너 먹어라. 롤?
아, 내 눈!
쉔 안 줘도 돼. 어차피 천상 새끼야. 어? 모든 아군이야. 뭐 쉔이야 자꾸. 씨. 으이? 모든 아군이라고. 너? 너? 왜? 카르마 왜? 카르마 찾고 있잖아. 왜, 왜 화가 났어 또? 카르마 찾고 있잖아 지금. 나 죽어! 구독자가 이백 명이 넘는다고요? 외국에서 좀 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야, 근데 이기는데?
우유부단함은 곧 패배입니다.
카르마 넘겼다고요? 어, sorry. Very sorry. 자, 천천히 보는 중.
어, what the fuck. 어, headbang, head, head, headache, headache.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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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허. 야, 야, 좋아, 좋아. 야, 이게 바로 어디야? 어디 거야? 에콰도르, 에콰도르 육검사. 자, 에콰도르 육검사. 와, 야, 증명됐어. 어, 과연 일 대일 맞다. 와, 에콰도르 육검사 이거 실화냐? 나와줘. 어우, holy moly, holy moly. Holy moly, holy moly. 안 나와! 야, 잠깐만, 나 카르마 끌고 가는 거 아니지? 아니겠지? 진짜 아니겠지? 야, 카르마 끌고 갈릴 거, 끌고 갈 것 같은데? 어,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포시즌?
No! God, please, no!
저기 뭔데? 아, 포지션. 포지션 저 스펠링 저거 맞냐? 나 죽었는데? 아, 아. 어때, 만족스러웠어? 아저씨, 예? 의. 만족스러웠어요? 어쨌든 이 등으로 마무리했습니다.